네, 저는 작년 해외 학회 갈 때쯤에 샀던 캉골 가방을 요즘에 들고 다니고요. 이 가방을 좀 선택한 이유가 무거운 걸 들고 다니다 보니까 여기가 등 베기더라고요. 그래서 좀 약간 등 덜 베기는 거랑 수납이 되게 잘 되는 거를 선택하다 보니까 적당하게 가격대랑 좋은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대가 얼마 정도였나요?
10만 원 중반이었나? 그랬을걸요?
음,
제가 정확하게 기억 안 나네요. 면세로 샀어서 아마 이것보다 더 썼던 것 같은데 네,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음,
제가 일단 먼저 가방에 잘 안 넣고요.
탐나네요.
들고 다닙니다. 텀블러. 환경을 생각해서 요즘에 텀블러를 좀 많이 쓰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텀블러를 거의 기분 내킬 때마다 종류별로 하는데 이거는 16년도에 구매했던 스타벅스
오,
음,
상품입니다. 그때 줄 서서 막 새벽부터 가서 샀던 겁니다.
예뻐요.
밑에 스노우볼도 돼.
너무 예뻐요.
가방 뒤에 노랭이 뭐예요?
아, 이거요?
네.
아, 이 현대인의 필수품 <laughs> 에어팟입니다. 네, 저는 가방이 여기에다가 메고 다니고요. 그러면 바로바로 할 수 있어서 좋고, 네,
음,
오.
귀여운 스타벅스 곰인형을 달았습니다.
아, 귀여워.
네, 그리고 이 양 옆에는 지하철 타거나 그럴 때 바로 꺼낼 수 있는, 가장 빨리 꺼낼 수 있는 뭐예요? 가죽 지갑을 옆에다 넣고 다니고요. 이거는 리스본 갔을 때 샀던 코르크로 만든 지갑입니다.
음.
네. 그리고 이거는 앞머리 이렇게 뽕 할 때랑 빗을 때 빗을 이렇게 옆에다가 자주 넣고 다닙니다. 앞에 걸 좀 보여드리면요.
위생용품.
입술 잘 안 바르는데요. 이거는 잃어버린 줄 알고 하나 더 샀던 조르지오.
어,
이거는 생일 선물 받았던 샤넬 립입니다.
대박이다.
이거는 립밤이고요. 이거는 원래 보통 연구실에서 쓰는데요. 저희 같이 계신 선생님이 너무 culture shock를 받으셨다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는데 제가 그냥 이 상태로 바르잖아요.
한번 발라주세요.
그래서 되게 culture shock였다고 꼭 보여달라고 하셨는데 네, 화장도 잘 안 하지만 컨실러가 있고요. 이렇게 또 입생로랑 립 하나 더 있고, 이거는 향수, 간이 향수.
오.
아니야.
이거는 눈 뻑뻑할 때, 이건 혹시 다쳤을까봐. 이거는 핸드크림, 이거는 머리 이렇게 꼽는 거.
집게.
네, 이거는 친구가 러시아 갔다가 사준
어, 당근 핸드크림.
당근.
핸드크림. 혹시 모를 사태에 대비해서 손을 딱.
주유소 물티슈.
네, 주유소 물티슈.
그리고 이것은 립 왜 이렇게 많지?
립 중에 하나 추천하면 뭐예요? 가장 이것만큼은 이템이다 이런 거.
이거.
티 립밤.
키엘 립밤.
촉촉합니다.
색깔 대신 무색을.
네, 왜냐면 랩실에서 발라봐야 누구 이쁘게 막 그럴 게 없잖아요, 여러분?
맞아요.
네, 네.
무의미.
그래서 잘 안 발라요. 근데 왜 그냥 갖고 다녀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일할 때 샀던 구찌찌, 최고의 찌찌 구찌 지갑입니다. 굉장히 이쁘고요. 네. 한국에서 안 팔았다고 해서 샀었습니다.
예뻐요.
이거는 그냥 안 꺼내서 그냥 안에 있는 거고요, 대부분이.
조작 아니죠?
네, 아니에요. 요즘에 논문 써야 돼서 갖고 다닙니다. 네, 이렇게 있고요.
오, 뭐가
먼저
제일 궁금해요.
설명해드리면 이거는 충전기.
응.
그리고 얘는 충전기 K 이거 파우치인데요. 네, 보시다시피 애가 많이 얼굴이 꾀지질하죠.
아파요.
네,
이건 몇 년 정도 쓰신 거예요?
<laughs> 이거는 거의 한 16년도에 받았다가 네,
아,
근데 토끼쌤 지금 소개하면서 가방 정리하는 것 같아요.
연구실
<laughs> 내 가방에 뭐가 있었다.
들켰다. 그리고 이거는 마우스, 무선 마우스고요. 네, 이거는, 네, 이거 모자이크 해주세요. 싫어하실 수도 있으니까.
김땡땡 선생님.
네, 김땡땡 선생님이 쓰신 논문을 보면서 네, 저도 학위 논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와.
와.
네, 이거는 작년 학회 갔다 온 건데 이번에 책상 정리하면서 <laughs> 그냥 가방에 넣어놨던 거 안 빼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컨셉 이런 거 아닙니다. 그 다음은 이제 네, 저의 없으면 안 되는 아이패드. 네.
연구실의 필수품.
네. 이게 있고 없고 아주 차이가 큽니다. 안 그러면 논문을 종이를 엄청 뽑아야 되는데 얘를 사용함으로써 종이를 많이 쓰지 않아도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네, 저의 소중한 노트북. 이제 2년이 거의 다 되어 가는 친구인데
한번 보여주세요.
저는 앞에 껍질도 안 벗겨갖고 굉장히 창피한데 네, 보시면 그냥 대충 꾸며놨어요.
뒤에 붙은 거 뭐예요?
이거는
아, 이거 소개해 주세요.
맞아요.
네.
이거 이템.
저희 랩실의 필수품이고요.
완전 꿀템.
완전 꿀템.
이렇게 하면 얘가 세워져요.
노트북 거치대.
네, 거치대여서 이렇게 손목 안 아프게 해줘요.
음,
네, 그 다음은 저희 요즘 필수죠? 마스크가 있어야 되니까 혹시 몰라서 여분을 갖고 다니고요. 이거는
뭐죠?
아마 겨울에 너무 추웠었나 봐요.
<laughs> 지금 몇 월이죠?
지금 8월이요. 아, 9월이요.
뭐야?
진짜 많이 추워서 이제 하나씩 갖고 다니던 게 아직도 있네요. 그래서 깜짝 놀랐고요.
최대 관심사!
이거는
이거 왜 들고 다니는가?
이게 뭐예요?
노래방을 자주 다니셨나요?
제가 노래방을 코로나 이전에 보시면 이 종이가 되게 꼬질꼬질한 거 보이시죠? 거의 비닐이. 한창 제가 12월 달에 밤새면서 카페에서 공부했을 때가 있었는데 바로 위에가 코노였거든요. <laughs> 그래서 거길 되게 자주 가다 보니까 하나씩 제가 보통 2개 들어있잖아요.
어,
근데 전 혼자니까 이제 하나 쓰고 갖고 있다가 또 그런 거였거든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나 진짜 너무
코로나 때문에 못 가고 있다고 집 주소만 불러요.
네, 노래방 쌤.
맞아. 노래방쌤.
감사합니다. 제 가방은 여기까지.
제 지금 갖고 다니는 가방은 지금 가지고 다닌 지는 1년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아하.
예전 가지고 다니던 가방이 있었는데 좀 많이 헐어가지고, 네, 그래서 뭐 안타깝게도 리스본에서 작별을 고했고요.
그 유럽에서 그 가방이었나요, 혹시?
음.
네, 그러고서 이제 교체한 가방이고, 네, 이거는 네, 우리 네, 와이프 분께서 예, 사주신 겁니다.
오리. 어.
그래서 뭐 그냥 특별히 가방에 많이 애착이 있는 건 아니라서 잘 들어가면 돼서요. 개인적으로 많이 들어가는 가방을 좋아하고 만다리나 거고요. 일단 앞부분 되게 근데 다양한 뭐가 있는 건 아닌데 우선은 선글라스를 하나 갖고 다녀요.
오.
네, 이거는 생로랑 건데,
오.
오, 생로랑.
네, 그냥 보통 뭐 이제 갑자기 뭐 태양을 피해야 될 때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경우 위해서 이제 그래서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
어,
제 인생의 동반자 타이레놀이에요. 저는 그냥 좀 스트레스를 받거나 힘들 때 언제나 타이레놀을 먹습니다.
아, 의약콩.
예, 그냥 꼭 뭐 아파서 먹는 게 아니고요. 이걸 먹으면 든든해요.
아, 속이 든든한 게 아니라 머리가
네.
아, 이거
아,
든든합니다.
뒷광고 아닙니다.
뭔가 네, 예, 뭐 그래서 뭐 얘는 이제 선워터예요.
맞아요. 오.
그래서 조금 부피가 커서 사실 좀 가지고 다니기가 조금 그렇긴 한데 남자들은 선크림을 바르면 너무 번들거려가지고 상당히 힘들거든요. 네. 그리고 이거는
또 뭐지? 약이야, 약.
비상약에 집에서 안 먹고 다닐 때가 있어서 약간 뭐 이제 비상약은 기본적으로 이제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 네, 그리고 면도를 안 하고 다닐 때를 대비해서 일회용 면도기를 하나 갖고 다녀. 너무 상태가 안 좋은데 뭔가 어려운 분을 만날 때 등을 고려해서 하고 있고요.
오. 대비성.
예.
이거는 이제 귀여운 모양이죠.
너무 귀엽다.
네, 하드 렌즈 케이스입니다.
오.
렌즈를 끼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 이제 렌즈 세척이라던가 뭐 갑자기 보관 뭐 그런 용도로 뭐 이걸 쓰기도 하고요.
오,
뭐 펜 같은 것도 뭐 있어요.
많이 나와요.
열쇠를 담고 있는, 예전에는 열쇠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 주렁주렁 매달고 다니고 뭐 차도 뭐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요즘은 아주 심플해졌어요.
오,
그래서 그냥 연구실 열쇠 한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굳이 이거는 이제 안 갖고 다녀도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요.
음.
음. 앞에만 봤는데도 참 다양한 게
그리고
어,
있네요.
예.
맞아요.
그리고 약간 이제 shaving gel도 같이 갖고 다녀서 아까
와, 아까,
아,
저기 해야
오.
일회용 그거랑 같이.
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같이 이제 그거 하고 있습니다.
오. 철저.
그리고 네, 이제 지갑에 많은 것들을 갖고 다닐 수가 없어요. 교직원 신분증이나 뭐 이런 부분들, 그리고 또 저에게 아주 소중한 코스트코 멤버십이나 이런 것들은 다 이렇게 작은 지갑에 따로 이제 가지고, 예전에 우리 학부 수업을 들었던 친구 하나가 가죽공예를 하는데 이걸 선물로 줬었어요.
우와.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
우와. 오.
네, 그리고 아주 소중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제
도장?
교수님.
전문가 도장입니다.
우와.
임상심리 전문가를 따고 나면은 옵션을 물어봐요. 도장을 팔 거냐 아니냐. 그래서 이제 한국 임상심리학회 인장이 찍혀 있는 이제 도장을 받거든요. 보통 그래서 아주 중요한 뭔가 확인을 해줄 때는 꼭 이 도장을 쓰기 때문에 일종의 옥새라고 할 수
오. 우와.
오.
있습니다.
우와.
그럼 뭐 이제 수련 끝나신 분들 도장 찍으러 오시고.
네. 네, 뭐 수련 끝난 친구들 뭐 이런 공식적인 서류에 뭘 찍어줄 때 이제 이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 잘 아시죠? OTP. 요즘에는 거의 이제 쓰지 않지만, 예, 금융거래에 있어서 한참 많이 썼던 이제 역사의 뒤안길에 있는 OTP가 있죠.
오. 네.
예, 뭐 이 정도 나오면 되는 건가요?
오, 앞에는 이제 끝인가요?
예,
네.
네.
뭐가 좀 많네요.
뒷가방.
뒤 부분은.
어, 뭐가 진짜 많아요.
뭐가 많아서. 예, 이제 마음의 양식을 위해서 책을 하나 갖고 다니면서 책을 보고 있습니다.
오. 오, 이건 북클럽.
예, 이제 그래서 항상 사유하지 않는 것이 바로 악이라고 하기 때문에 늘 사유하기 위해 책을 가지고 다닙니다. 이것 때문에 엄청 무거워요.
어,
네, 이것만 하나 빼도 정말. 그리고 또 어깨를 무겁게 하는 가장 심각한 것 중에 하나가 이 파우치인데요. 이 안에 이제
아,
보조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현대인의 필수품.
혹시 애플폰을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내장 배터리 용량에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항시 폰보다 더 큰 놈을 하나 예비로 들고 다녀야 됩니다.
음.
안에 또 이제 뭐 몇 가지 케이블 같은 게 또 같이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메르세데즈에서 준 파우치를 그냥 이거를 넣는데 쓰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이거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혹시라도 마스크를 가지고 다니다가 마스크의 끈이 끊어지거나 해서 이제 코로나 시대에
코로나 세대.
어, 필수품.
또 미세먼지 이런 거 다 있으니까요. 그래서 예비로 항상 두 개의 마스크를 이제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
오.
그다음에 이제 학회 일 같은 거 하다 보면은 명함을 주고 다녀야 될 때가
저렇게 통으로 들고
저렇게
있어서
다니세요?
통으로.
통으로 좀 무겁죠. 그래서 명함을 좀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일반적인 그냥 펜들이 따로 필통이 있으면 좋겠는데 제가 필통은 없어요.
오, 필통이에요.
어,
그래가지고 제일 좀 수납이 안 되고 있는 게 펜이고요. 이 고민이 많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또 거의 보물급에 해당하는 상시 사람이 살다 보면 언제 술을 마실지 모르고 언제 좋은 와인을 마실지 모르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 이제 이거는 프랑스의 샤또 라기울 와이너리에서 같이 생산하고 있는 굿즈고요.
아, 저 이거. 애주가셔. 네. 오.
진짜 이렇게 딱 보시면 엄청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사실 이 스크류 같은 게 통상적으로 그냥 와인을 사실 때 주시는 그 기본템은 여기도 플라스틱이지만 또 워낙 약한 철제를 써서 금방 다 휘어버려요.
음.
아주 강렬한 강도를 자랑하고 있고 또 여기 다 목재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아주 내구성도 좋고 쓰는 케이스도 역시 가죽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
케이스도 고급진.
고급스러워.
어떤 이 프랑스의 그 기운이 느껴지는 그런 이제 이거 꼭 가지고 다니고요.
대망의 아이패드.
그리고 이제 청결한 <laughs> 생활을 위해서 항상 양치를 해야
아,
생활감이 느껴집니다.
되니까요. 이제 언제 어떻게 갖고 다녀야 될지 모르니까 이걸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 또 이제 애플인의 필수품 중에 하나가 있어요. 애플 기기들은 다른 기기랑 잘 연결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이런 이제 뭔가 얘 젠더라고 그러나요?
네.
이런 것들을 늘 가지고 다니지 않으면 어디서 발표 이런 걸 할 수가 없죠. 그리고 또 현대인의 필수품,
에어팟.
에어팟을 가지고 다녀야 되죠.
오.
에어팟이 참 여러 가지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또 케이스까지, 약간 그 캔디바 느낌의 케이스까지 이제 구성을 해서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뭐가 되게 많네요. 또 뭐가 있을 텐데, 예.
괜찮으시네요.
요즘 이제 손소독을 해야 되니까 손소독제 생활살균수를 또
오. 오.
이거 은근 많이 들어.
같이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서명을 해야 될 때 쓰는, 제가 사랑하는 만년필이 있습니다.
그거
네, 이거는 이제 병원 수련을 나간 우리 제자들이 제 스승의 날 때 돈을 모아서 사준 라미예요.
남 알스타.
그래서 라미는 그냥 뭐 중가 만년필 쪽에서 가장 그냥 보편적으로 쉽게 많이 쓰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칼라나 디자인 같은 거에서 좀 약간 모던한 느낌을 되게 많이 주고 있기 때문에 뭐 요즘들 많이들 쓰고 계신 것 같고요. 뭐 깔맞춤과 이제 케이스 이런 게 딱 있어가지고 예, 뭐 이제 뭐 쓸 때 이제 여기서 딱 꺼내서 이제 쓰는 그런 걸 하고 있습니다. 물론 몽블랑 이런 걸 갖고 다닐 수는 없겠죠. 예, 그래서 예.
큰일 나요.
그래서 주섬주섬 이렇게 좀 있었고, 그 다음에는 예,
다음은 뭔가요? 와.
제 학교 인생의 거의 시작과 끝, 알파요 오메가라고 할 수 있는 땡땡 패드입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제 모든 그 작업 인생이 아이패드가 나온 시절과 이후로 나뉘는 것 같아요. 그 전에는 항상 어딘가에 PC를 찾아다니거나 아니면 노트북을 지고 다녀야 되는 그런 엄청나게 힘든 삶을 살았었는데, 얘가 그것도 딱 이 프로 버전이 나오고 이제 키보드가 같이 이렇게 딱 나오면서부터는 갑자기 모든 것이 이거 하나만 다 해결이 되는 거야. 어디를 다녀도 이거 하나로 모든 일을 볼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이것이 뭐 학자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동반자가 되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요. 제 가방에 들어있는 거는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네.
아, 이거 저희 어머님의 아는 친구분이 만드신 거라고 했어요. 목걸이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마스크도. 대박. 탐나요, 쌤!
오.
그 판매 안 하신대요.
네, 뭐 그건 잘 모르겠네요. 한번 여쭤볼게요.
완전 힙스터.
맞아요. 아, 완전 트렌드야, 이거.
감사합니다.